생각으로 지은 많은 죄업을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니다. 이 참회의 발원으로 좌절과 고통 속에 헤매일 때 부처님의 고향을 본받게 하시며 시련에서 헤매일 때 따뜻한 손길을 느끼게 하시어 어둠 속에서 방황할 때 부처님의 눈빛을 보게 하시어 항상 욕심 많고 성질내고 어리석은 고통스러운 업보의 굴레를 벗어나게 하옵소서. 여기 모인 모든 불자들의 물러나지 않는 용기와 심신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펼치게 하시고 무상보리를 성취할 그날까지 끊임없는 기도 정진으로 가정과 사회가 부처님의 자비 광명으로 충만하길 발원하옵니다. 거룩하고도 지혜로운 스승이신 부처님, 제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수행하는 것으로서 부처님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수행하는 것으로서 부처님 가르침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수행하는 것으로서 스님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수행에 의해서 모든 무지를 키워서 깨달음을 성취하기를 거듭 발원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하여 억겁의 무명 속에 쌓인 저희들에게 문수보살의 밝은 지혜와 보현보살의 크나큰 행원과 지장보살의 높은 원력과 관세음보살의 대자대비를 두루 갖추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로 하여금 병든 이에게는 양약이 되어주고 길 잃은 이에게는 이정표가 되고 가난한 이에게는 복덕을 베풀며 무명의 어둠에는 지혜의 밝은 빛이 되어 일체처 일체시에 중생의 번민과 고뇌를 맑게 씻어 자유와 평화 속에 환희의 삶을 영위케 하옵소서. 모두에게 지혜의 밝은 빛을 찾게 하소서. 우주 법계에 두루하신 지혜로운 스승이시여, 저희가 자비롭고 지혜로운 진실한 동기를 지닌 선지식과 좋은 인연들과 함께 모든 존재의 행복에 이바지할 남순동자 42수주 동행법회를 열어 그 공덕의 작은 티끌마저도 남김없이 회향하길 발원합니다.
42수주 540독의 독송 공덕으로 저희와 인연된 모든 존재의 행복에 회향하오니 이와 같은 간절한 저희들의 노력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범접하지 않기를 발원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원만한 보살핌 속에서 온 몸과 마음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량한 빛인 관세음보살이시여, 마음 다해 기도 발원하오니 비록 저희들의 작은 걸음일지라도 보시로서 따뜻한 세상을, 지계로서 정의로운 세상을, 인욕으로서 평화로운 세상을, 정진으로서 성숙된 세상을, 선정으로서 맑은 세상을, 지혜로서 밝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동참하겠습니다. 간절히 바라옵건대 저희들의 관세음보살 42수진언 기도와 발원이 대자 대비하신 관세음보살님의 대비 원력과 하나 되어 참된 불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살펴주시옵소서. 깊은 바다 푸른 물 위에 한 잎의 붉은 연꽃처럼 관세음보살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강림하시어 저희들의 발원을 증명해 주시길 간절히 두 손 모아 청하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